오늘 본문은 다윗의 시입니다. 오늘 본 설교는 30편 전체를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생명의 위기의 순간에 넘나드는 그 순간에서 수많은 어려움과 고통을 겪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찬양과 감사하는 그 모습이 나옵니다. 오늘 이 시편 30편에서 보여주는 것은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었던 그 생사의 고비 가운데 있었던 일들을 생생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자신의 질병 때문에 죽을 뻔한 그런 모습들이 잘 나타납니다. 2절에 보면 심한 질병을 앓고 있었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 질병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지 않지만 죽을 만큼 굉장한 위기를 겪고 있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3절에 보면 다윗이 자신의 질병을 통해서 얼마나 큰 아픔을 겪었는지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죽 아팠으면 스올에서 끌어내 나를 살리시고 무덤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다. 이 말은 스올은 지옥을 말하니까 지옥의 구덩이 속에 빠지고 무덤이라는 것은 이제 죽음의 문턱을 넘어가는 그런 열이 펄펄 나고 그런 상당히 심각한 지경까지 갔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요. 그만큼 거의 죽기 직전까지 갔던 상황에서 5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저녁에 울음이 깃들인다. 이런 말을 보면 저녁에 밤만 되면 아파서 눈물이 나고 그렇게 신음하면서 울 수밖에 없는 그런 고통이 심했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것도 거의 하루 이틀이 아니고 매일 밤마다 그렇게 중한 질병을 앓으면서 내가 이러다가 죽는구나, 계속 밤마다 그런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다윗의 주된 관심사가 어디 있는가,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9절과 10절을 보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갈 때에 나의 피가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진토가 어떻게 주를 찬송하며 주의 진리를 선포하리까? 여호와여 들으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를 돕는 자가 되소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한마디로 딱 줄이면 하나님 한 번만 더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기도예요. 기도 내용이 그만큼 고통 속이었습니다. 오늘 11절에 보면 갑자기 창문을 열면 햇살이 들이온 것처럼 장면이 확 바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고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의 띠를 띄우셨나이다. 갑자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에게는 늘 슬픔과 늘 이 고통이 계속 반복되고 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베옷은 언제 입습니까? 사람이 죽을 때 입든지 큰 충격을 받았을 때 베옷을 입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고통 속에 있었다. 어떻게 다윗이 살아날 수 있었을까요? 이런 가운데 살 수 있는 인간적인 힘과 노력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에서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총, 회복의 은총 때문에 그가 살아날 수 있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겠지요. 그런데 그가 살아날 수 있었는데 마지막 12절에 보면 독특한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이 살아난 것 때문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겠지요. 뭔가 죽을 위기에 살아난 사람이 감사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이것만 보면 다윗의 모습이나 우리의 모습이나 그렇게 별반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다윗이 대단한 사람이고 믿음이 뛰어난 사람이고 그렇게 보이는데 사실 이 본문에서 보면 우리와 별반 차이가 없네, 그런 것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가만히 보면 다윗이 가진 그 찬양과 감사의 근본 동기가 어디에 있었는가? 단순히 병이 나아서 그렇게 감사하고 있나? 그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계속 반복되어지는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1절에 처음에 여호와여 내가 주를 높일 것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마지막 12절에도 보면 내가 영원히 주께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나오죠. 결국 이 1절부터 12절까지 이어지는 가장 핵심을 보면 다윗의 중심에는 자신이 하나님 자신을 붙들고 있었던 것을 고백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생각하면서 그 일을 붙들고 살았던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중심에는 그가 형통할 때에도 그가 고통에 있을 때도 하나님이 그 속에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호와라는 단어가 무려 12절 가운데 10번 나와요. 그리고 주라는 말이 13번 나옵니다. 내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라는 대한 이야기가 계속 반복되고 있고 또 주라는 단어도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윗도 잠깐 자신이 형통할 때에 자신이 어떻게 했는가 이런 모습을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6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형통할 때 말하기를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다윗이 늘 하나님을 의지한 게 아니라 자신이 잘 나갈 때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대로 계속 갈 것이다 생각을 했던 거죠. 그런데 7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냐면 주의 얼굴을 가리심에 내가 근심하였나이다. 하나님이 얼굴을 가리셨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손을 거두었다는 거죠. 그랬더니 갑자기 엄청난 일들이 생기게 된 거예요. 근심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결국은 내가 주께 부르짖고 9절에 보면 무덤에 더 내려갈 때에, 무덤에 내려간다는 게 뭡니까? 죽는구나, 끝났구나, 절망 상태를 말합니다. 자, 이러한 다윗의 모습은 상당히 우리에게 위로를 줍니다. 그렇게 믿음의 사람이고 아주 훌륭한 사람으로만 알았던 다윗인데 우리와 비슷한 모습이 너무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도 조금 잘 나가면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힘들고 어려워지면 하나님 찾고 하는 그것이 거의 흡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자신이 가진 현실과 하나님이 하신 일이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오늘 11절에 보면 슬픔과 베옷은 자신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슬픔을 어떻게 바꾸어 나가십니까? 바로 기쁨과 춤이 되게 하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하나님의 역사를 그는 생생하게 경험하면서 오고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 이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이 힘들고 어려운 현실이 반복될 때에 나는 어떻게 하고 있냐는 거예요. 나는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느냐. 여전히 힘든 상황 때문에 끊임없이 거기에 빠져 있는지, 아니면 거기서 내가 빨리 마음이 뛰어나와서 다윗처럼 하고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됩니다. 놀라운 것은 다윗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하신 일을 붙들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고 나아가고 했더니 어느 순간에 자기도 모르게 병이 싹 나아버린 거예요. 희한한 일이지요. 갑자기 몸이 좋아지기 시작하고 갑자기 막 불면증이 사라지고 음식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막 회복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이 하신 것이지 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 이러면서 그것을 새기려고 노래를 지었어요. 찬양을 지었어요. 이렇게 그만큼 자신이 이 어려움 겪고 했던 것을 적나라하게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연약한 모습도 보여주고 그 가운데 내가 어떻게 했는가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사실 언제 진짜 신앙이 빛을 발하냐면 형통하고 잘 나갈 때가 아니고 어려울 때입니다. 어려울 때, 감사할 수 없을 때, 이때에 하나님 앞에 서 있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가 제대로 된 사람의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신앙은 평소에 훈련되어질 때에 어려울 때 빛을 발하는 법입니다. 놀라운 일은 이 감사는 우리의 현재 처지와 형편, 환경과 운명을 바꾸어 나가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아주 강한 힘은 어디서 나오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데 환경을 바꿔놓고 우리 보고 너 내가 바꿔놨으니까 이제 정신 차리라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이 우리를 바꿀 때에는 환경이 아니라 내 마음부터 바꾸어 놓습니다. 내 마음부터 달라지게 하는 것이 변화의 역사고 응답의 시작입니다. 우리 속에 어두운 그림자나 슬픔과 절망만 가득 차 있을 때에는 그때는 하나님의 역사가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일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에서 빨리 내가 탈출해서 나올 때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성경 여러 군데를 봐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버티고 견디고 이겨낼 때에 하나님 일하심을 봅니다. 가장 극심한 고난을 당한 사람을 두 사람을 뽑으라고 그러면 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욥이고 또 한 사람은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신분은 상당히 좋았지만 평생을 청소년 시절부터 평생을 고향과 나라를 떠나서 외국에서 살아야 됐어요. 외국에서 평생을 살면서 그가 겪었을 그 수모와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지요. 성경은 극히 일부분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다니엘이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과 그것에 목숨을 걸었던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위기가 여러 번 왔는데 그 중에 한 번은 다니엘 6장에서 나오는 이야기지요. 이 총리들이 3명이 있었잖아요. 땅이 워낙 넓으니까 다리오 왕이 이 다니엘이 가장 신실하고 가장 믿을만하니까 이 사람을 총리 중에 수석 총리를 세우니까 본토인 중에서 있는 총리들과 방백들이 너무너무 속상한 거예요.
제 이방인인데 제가 우리 위에서 군림하는 것은 견딜 수가 없다. 그래서 모함하고 해서 마지막 틀끝만한 그 흠을 잡은 게 뭐냐면 종교심이었습니다. 종교적인 문제로 잡았을 때에 다니엘의 태도를 보면 놀랍잖아요. 여러분, 다니엘은 정권이 나라가 세 번이 바뀌는데도, 왕이 세 번이 바뀌는데도 총리직을 계속 수행했습니다. 바벨로니아가 통치할 때도 총리를 했고 바벨론이 망해버렸잖아요. 그리고 페르시아가 와서 등장했을 때도 또 그때도 총리가 할 수 있어요. 이게 가능한 일입니까? 불가능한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리고 후에 다니엘이 뭘 했냐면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다른 전성사에 보면 다니엘이 점성학과 천문학을 연구하는 그런 훈련 학교를 세워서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거기서 훈련받고 배웠던 사람들의 후예 중에 한 부류가 동방 박사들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동방에서 온 그 박사들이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메시아를 어떻게 알았냐, 이해할 수 없는데 어떻게 됐냐. 다니엘이 세운 그 훈련 학교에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배웠어요. 그들이 그래서 목숨 걸고 그 메시아를 찾아서 유대 땅으로 오잖아요. 이 다니엘이 세운 그 파급력과 영향력 굉장했습니다. 척박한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들었던 그의 모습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걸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것은 외롭고 처절한 싸움처럼 보이는데 결국은 하나님이 그를 통하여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겁니다. 우리는 사실 다니엘처럼 대단한 사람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다니엘과 같은 믿음의 사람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신앙을 붙들고 내가 있는 형편과 환경 속에서 그 하나님을 붙들고 있을 때 그 영향력이 나타나는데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입니다. 여러분, 가장 존중받지 못하고 가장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도 가족이고, 또 가장 영향력을 크게 행사할 수 있는 곳도 가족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까? 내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그것이 나타나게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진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냐? 오늘 이 다윗처럼 감사의 마음을 품고 감사의 집에서 사는 거죠. 여호와의 집, 여호와의 신앙. 이것이 내가 감사하는 마음을 품고 영원히 감사하며 살겠다. 평생 감사지요.
그 마음의 중심에 있다 보니까 다르긴 다르구나, 이걸 압니다. 세상 사람과 신앙을 가진 사람의 차이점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심한 흔들림과 어려움이 오고 질병의 고통과 경제적 고통, 이런 상황 속에서 흔들릴 만한 상황에서 버티고 이기고 견뎌나가는 걸 보면서 그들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있긴 있나 보다, 그렇게 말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그들이 봅니까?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신앙과 나의 태도가 내 삶을 바꿉니다. 환경을 바꾸고 운명을 바꿉니다. 여러분이 감사의 마음을 품었다면 이제는 내가 감사의 집을 짓고 감사의 집에서 살리라, 그러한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